안녕하십니까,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강릉시 사천면 바로 그 사천해변 근처에 나왔습니다. 사천해변 하면 다들 아시죠? 요즘은 이 일대 땅값이 하늘을 찌릅니다. 바다 조망입니다 하면 평당 1,000만 원은 훌쩍 넘어요. 그럼 우리 같은 실수요자들에겐 대안이 필요하겠죠? 바다는 품지 못해도 가까이 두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토지가 딱 그런 곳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 언덕 위에 펼쳐진 땅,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무려 평당 130만원. 강릉에서 바다 근처, 이 정도 가격은 정말 귀한 기회입니다. 평소에 강릉권에서 바다 가까운 땅을 찾고 계셨던 분들, 오늘 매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토지 설명 들어갑니다. 도로에서 살짝 언덕만 올라가면 바로 이 토지가 나옵니다. 지목은 전 두 개 필지 합해서 1058평방미터, 약 320평 정도 됩니다. 평당 130만원, 총 매매가는 4억 1,600만원입니다. 접근성도 좋아요. 4차선 도로에서 약 30m 정도만 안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이 토지와 만나게 됩니다. 토지는 언덕 위에 펼쳐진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요. 주변엔 대단위는 아니지만 단독주택, 펜션 등 개발이 서서히 진행 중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현재 도로폭이 다소 좁다는 것. 하지만 개발하시면서 진입로를 정비하신다면 훨씬 깔끔하고 활용도도 높아질 거예요. 매도인 말씀으로는 일정 부분 정리 작업은 이미 진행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완벽하진 않기 때문에 최종 마무리는 매수자분이 직접 목적에 맞게 손질하시면 좋겠습니다. 좌측으로는 대나무 숲이 자연스럽게 펼쳐져 있고요. 별도로 식재한 건 아니지만 자연 발생적으로 자란 모습입니다. 보이시는 컨테이너 포함 부지가 현재 매물 경계이고요. 우측에 있는 컨테이너까지가 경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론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전방의 컨테이너는 이 토지 포함이고요. 뒤편에 보이는 빨간색 컨테이너는 이웃 토지에 위치한 것입니다. 제가 눈대중으로 봤을 땐 건물을 2층 정도 올리면 멀리 바다 조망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현장에 직접 오셔서 정확한 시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는 밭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작물들도 이것저것 다양하게 올망졸망 심어 놓으셨고요. 푸른색 그물망으로 경계가 정리되어 있어 현장 방문하시면 금방 경계 파악이 되실 겁니다. 반대쪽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만약 펜션을 짓는다면 건물 방향은 이쪽을 바라보는 구도가 가장 자연스러울 것 같네요. 주변엔 이미 펜션, 단독주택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수도, 전기, 하수 등 기반시설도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개발 행위를 하더라도 기반 연결이 훨씬 수월한 환경이에요. 자, 다시 정리해드리면 시골 땅 같지만 4차선 도로에서 아주 가까운 입지, 생각보다 괜찮은 입지입니다.
바다는 품을 수 없다면 최대한 가까이 두자. 이게 바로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선택 아니겠습니까? 출입구 쪽은 아직 조금 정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매도자분이 손을 보셨지만 완성까지는 조금 더 작업이 필요해요. 하지만 출입구를 지나면 넓은 평지가 펼쳐지는 구조. 직접 답사하시면서 건물 배치나 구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지목은 전, 지역은 자연녹지지역, 면적은 1058평방미터, 320평, 건폐율 20%, 약 64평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평당 130만원, 총 금액은 4억 1,600만 원입니다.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땅, 좋은 인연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힘껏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매물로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